미국에서 드디어 소포가 왔습니다. 누가 보냈을까요? Let's go! 눈 뜯어줘. 선물 원래 막 뜯는 거야 이렇게.
와우! 와!
와우! 이거 먹고 싶다는 거였어?
두 개나.
이게 그 타먹은 거 아니야?
어, 시리얼.
어? 근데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게 해먹는 게?
뭐야?
On the better 토스트에 올려놓네.
오, 쉐이크 토프.
On the better toast.
그냥 이게 맛있다 해가지고.
Shake it topper.
두 개나.
오케이, 피자. 오, 오케이.
뭐 엄청 많은데?
빰빠람.
우와, 어?
뭐야
혹시
이건가요? 이건가요?
뭐가 많지? 다 미자 언니 건가?
초콜릿.
미자.
그 미자건 몇 개 정해져 있던데. 일단 그림 약간 좀 구겨진 것 같은데.
어? 젖은 것 같은데 지금.
아니, 구겨진 것 같은데.
뭐가 젖은 거야?
일단
오, 아이스큐브. 나 이거 좋아해.
아이,
라즈베리 소르베.
뭔데 이거? 어? 이거 그건 것 같은데.
체다 치즈.
체다 치즈. What's this?
얼그레이 티.
Earl Grey tea. 근데 너무 근데 박스 너무 구겨졌다. 이 새끼들 얼마나 집어던진 거야?
비스코티.
<laughs>
<laughs>
너무 구겨졌는데?
아!
근데 이거
이거 쿠키.
치즈 다 꺼내 일단. 어, 젤리, 젤리,
젤리. <laughs> 진짜 크다.
허쉬.
헐.
어 대박.
프레드?
Pretzel, 오즈나 pretzel. 아, 나초에 찍어 먹으라. 뭐야? 아, 나초에 찍어 먹으라고.
이것도 젤리.
센스 있는데, sister.
치즈.
밀라노.
맛있는 건가 봐, 다.
아,
엄청 많이 보냈네, 과자를.
이게 두 개씩 있는 거니까 한 세트를 미자 주라는 거야, 이거.
나중에 사진 봐야겠네.
어, 사진만.
물론
이거 뭔데? 이거 좀 약간 특이한데?
허니 BBQ? 이거 맛있겠다.
어?
약간 그 꽈배기 과자, 트위스트 과자.
아, 약간 그, 저런 같네. 오, 초록색도 있네?
엄청 많다.
초록색도 있어.
소스야 무슨 맛?
아이스큐브. 일단 어느 게 미자 건지 모르니까.
일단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. Let's go!
개봉박두. 두루두루뚜.
뚜루뚜루뚜루.
뭔데 이거? 허쉬 줄리 스튜디오. 뭐야?
달링 주얼리 스튜디오. 보이나?
잘 뜨더라.
혹시 미전? 우리 거는 안 되는 것 같은데. M 맞네, 미.
M. 아, 미자. Is 미자. M.
다시 넣자. <laughs>
Let's go. 자, 그럼 이게 우리 진짜 선물이네. <laughs>
짜잔.
짜잔. 짜잔. 두구두구두구 둔둔둔둔둔둔둔.
오야. 너무 예쁘다.
이게 백금이라 했지?
화이트 골드.
White gold.
응.
빨리 끼워주겠다. 바꿔야지, 바뀌었다. 아, 근데 이게 진짜 예쁜 것 같다.
예쁘다. 응.
이게 리얼
진짜 예쁘다.
딱 그
앞에도 보여줘.
이게 약간 진짜 그 약간 영화 속에 나오는 반지 같은 느낌.
어.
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. 뭐지? 넌 거의 바 나부터 더.
응. 짜란.
I love I love you.
<laughs>
Long as stars above you. 자, 한 개 더 있습니다.
예쁘다.
널리리리리 디리리.
이거 먼저 해.
아, 이거 뭔지야? 리리리리리리 Let's go. 자, 이제 반지 뜯었고 신봉투.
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.
이런 걸 좀 잘 만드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예쁘게 또 재활용 잘 되게 하고.
봉투 이런 거. 어.
우리 맨날 비닐 이런 거 많이 쓰잖아.
오, 그림이다.
우리 청첩장 그림 <gasps> 너무 예쁘다.
청첩장.
원본을 보내줬어요.
그러니까. 아, 이거 그렸네.
그래서 스캔 뜬 거.
아, 그랬던 거네, 이게. 대박, 이거 그럼 좀 구겨졌다.
사인했어.
구겨졌다.
그러니까.
씨.
액자에 우리 걸어놓을까?
그 액자 놔야지, 액자.
액자 구해가지고 오드 액자 이런 거.
그다음에 봉투 편지도 있다.
저런 오드 액자.
엄빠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준 하나, 아, 미자. <laughs> 미자 정도면 우리 집 딸 아이가. <laughs>
응.
준 하나.
근데 글씨 진짜 못 쓰는 것 같아. <laughs> 찐찐 브라더.
눈물 안 흘려?
어?
눈물 안 나와?
고맙다 동생아.
감사합니다. 이거 너무 좋아.
이거? Let's go. 안녕. 우리 선물도 잘 받아보기를. <laughs>